언제쯤 연결이 되는지, 이제 다 연세 많으신 분들이 살기 때문에 교통이 좀 화순이 그렇게 썩 좋지가 않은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언제쯤 이 전철이 광주에서 화순으로 연결되는지 좀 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알겠, 알겠, 알겠습니다. 예.
아울러요.
예.
어, 지금 전 세계적으로 기후 위기 때문에 식량 위기가 온다고들 언론에서 떠듭니다. 부디 이 화순군에 이 농업 정책을 잘 하셔서 이 농사를 짓는 우리 농민들이 안전하게 잘 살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아, 제가 우선 답변을 하고 하겠습니다. 지금 몇 분? 열한 시? 예. 조한 그 권역장님 말씀하신 부분에 있어서는 우선 지금 저희들이 벼농사 관련해 가지고는 사실 이 식량이 무기요, 무기. 미래의 무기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 지금 벼농사를 많이 하고 타작목을 많이 하고 있는데 좀 벼가 좀 나고 놀기 때문에. 근데 이제 이것을 저는 앞으로 이제 타작물을 확대를 하고 또 국회에다 지금 건의해 놓은 것이 뭐냐면 어, 농업용 영농형 태양광을 지금 저희들이 건의를 지금 하고 있어요. 왜냐? 영농형 태양광은 논에다 설치해가지고 태양광 소득을 받고 나중에 이게 이제 식량이 부족하면 다시 농사를 지을 수 있게끔 하는 겁니다. 산지를 훼손하고 있는 거예요. 이거 지금 국회 통과가 안 돼서 계속 건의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쌀 문제는 저희들이 지금 올해 지금 저희들이 그 정부 수매 받고 남은 양에 대해서는 지금 농협에서 하는 것으로 지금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들은 다시 나중에 별도로 얘기를 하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축제 때 그 주차 문제, 이게 심각하죠. 어, 보니까 작년 가을 축제 때 보니까 얼마 정도 와버리냐면 하루에 십일만 명이 와버립니다. 십일만 명이. 그러니까 도고 거기 입구 들어가는데 뭐 두 시간, 세 시간씩 거기서 서 있다가 우리 화순 박웅 경찰서장님도 행사 때 못 들어오고 그걸 걸어서 오셨다고 그래요. 그 정도로 차들이 많이 밀리는데 이 문제는 근본적으로 이제 도곡면 음, 그쪽이 이제 저희들이 이제 그 땅을 매입해서 주차장을 확보를 계획을 갖고 있고 거기 진입로도 지금 확장을 할 계획을 갖고 있고요. 춘향쪽에 들어가는 길도 지금 현재 설계 중에 있습니다. 그걸 확장을 해서 그렇게 해서 주차 공간을 확보를 하겠습니다. 근데 주차 공간을 아무리 확보를 많이 해도 사람이 많이 와본 데는 재주가 없어요. 그렇지만 우리 화순에 이렇게 많은 분들이 오신 것에 대해서 감사하죠. 그리고 축제를 시작 안 해도 주말이면 거의 뭐 이만 명, 삼만 명씩 와버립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축제 준비 전에도 관광객이 아까 뭐 팔십삼만 명 이렇게 집계됐는데 실제로 백만이 넘었습니다. 뭐 축제 기간만 저희들이 산정했는데 그만큼 관심 갖고 오는데, 그래서 이번에 저희들이